왕이 될 것이다. 내가 그리 만들 것이야. 이 얼어붙은 땅을 비춰주는 태양이 될 것이다. 그러니 모든 것을 잃는다 해도, 이 몸이 녹아 사라진다 해도 나는 지켜낼 것이다. 신규 캐릭터 눈보라의 여왕 라니아 등장. 나의 왕, 나의 작은 태양, 밝게 빛나려무나. 너를 지키기 위해서라면 이 목숨도 아깝지가 않구나. 스파이크. 세븐나이츠 투 지금 다운로드하세요.